대한민국청소년의회 기자단 안예영 인턴 기자, 넷플릭스 유튜브뿐만 아니라 티빙 웨이브 왓챠 카카오TV 쿠팡 플레이까지 대한민국은 지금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오티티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국내 OTT 이용자들이 평균 구독하는 오티티의 개수가 무려 이 점 육구 개에 달하고 있다. 지난 일월 한국콘텐츠진흥원이 발간한 보고서인 이천이십일 디지털 전환시대 콘텐츠 이용 트렌드 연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월 십삼 이백십이 원을 OTT 구독을 위해 지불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심지어 지난해부터는 OTT 앱의 사용자 수가 일 오백만 명을 넘는 것으로 드러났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국내 인구의 약 삼분의 일가량은 OTT 앱을 하나 이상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만큼 국내의 OTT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 국내에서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 OTT 앱인 넷플릭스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기습적으로 요금을 인상하면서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다. 그런데도 넷플릭스의 이번 달 결제액은 역대 최대의 수치를 기록하였다. 특히 넷플릭스 보고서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으로 일조 원 이상의 수익을 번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다. 최근 인기를 끌었던 지금 우리 학교는 또 공개한 지 십 일 만에 시청 시간이 무려 삼억 육천백이만 시간을 기록할 정도로 인기를 끌었다. 그러나 큰 인기를 끌고 있는 OTT 앱 중 넷플릭스와 유튜브 등 주요 다섯 개 OTT 사업자가 불공정 거래를 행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최근 과태료 처분을 받았다. 과태료를 부과받은 이유는 다섯 개사가 전자상거래법을 위반했다는 이유 때문이었다. 결제 취소 시 남은 기간 환불과 해지 절차를 현행법과 달리 까다롭게 해둔 것이 문제가 되었다. 전자상거래법상에서는 소비자가 디지털 콘텐츠를 구매한 지 칠 일 이내면 구매 취소 및 금액 전액 환불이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그러나 다섯 개의 기업은 청약 철회를 방해하고 위법한 환불 조건을 제시해둔 것으로 밝혀졌다. 다섯 개사는 OTT 서비스 구독과 같은 결제 시스템에 대한 취소 및 환불 절차를 의도적으로 어렵게 만들어 소비자들이 해당 권리를 누리는 것에 어려움을 겪도록 했다. OTT 앱 내에서 구독 취소 또는 구독 해지 버튼을 일부러 찾기 어렵게 해두거나 전액 환불이 가능한데도 불가능하다고 명시해두는 식으로 하여 구독료를 더 받아간 것으로 확인되었다. 과태료 처분을 받은 기업은 유튜브, 구글, 넷플릭스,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 엘지유 콘텐츠 웨이브 이렇게 총 다섯 개의 기업으로 과태료 총 천구백오십만 원 부과와 함께 시정명령을 받았다. 구글과 넷플릭스는 청약 철회가 불가능하도록 설정해두었으며 구매 칠 일 이내라고 하더라도 이번 달이 아닌 다음 달부터만 서비스 계약 해지가 가능하도록 해두었다. 또한 케이티는 콘텐츠가 문제가 있을 시에 환불이 가능하다고 규정해두었다. 또한 육 일 이내에만 환불이 가능하다고 명시되어 있어 전자상 거래법상에서 규정해둔 칠 일과는 다르게 안내하고 있다. 한편 엘지유 플러스에서는 가입 첫 달은 해지를 할 수 없게 했으며 콘텐츠 웨이브에서는 결제 취소 및 환불 불가를 명시하고 있다. 다섯 개사 모두 전자상거래법에 위반되는 환불 조건을 제시한 것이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거짓된 사실과 과장된 사실을 안내하면서 소비자의 청약 철회를 방해했다고 말하며 제재를 했다. 특히 넷플릭스의 경우에는 이번이 첫 적발 사례가 아니다. 이전에도 한 차례 남은 기간에 금액 환불 불가라는 가입 안내 조건을 화면에 적은 것이 적발되어 시정명령을 받았던 적이 있다. 그러나 약관을 수정만 하고 가입 안내 화면은 그대로 두었으며 공정위원회의 조사가 시작되고 나서야 가입 안내 화면에서의 문구를 삭제시켰다. 이뿐 아니라 구독 해지를 어렵게 해둔 점도 문제가 되었다. 현행법상으로는 온라인으로 구매 가능한 경우 해지도 온라인상에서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다. 그러나 케이티의 올레티비 모바일은 일 대일 문의 서비스를 사용하거나 고객센터를 통해야만 환불을 받을 수 있다. 콘텐츠 웨이브의 옥수수와 엘지유 플러스 리 모바일 티비도 케이티와 마찬가지로 온라인상의 구독 해지가 어렵게 되어 있다. 구독 가입 자체는 온라인으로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으나 구독 해지는 그렇지 못하도록 해둔 것이다. 유튜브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변경할 것을 안내한 문제 문구를 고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되어 공정위는 확대된 디지털 시장 대응팀에서 지속해서 점검과 관리를 할 것이라 밝혔다. 이외에도 초기 화면에서 상호나 대표자 성명, 영업장소 주소 등을 표시해야 하는 현행법도 위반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따라서 지난 십삼 일 공정거래위원회는 구글에 칠백만 원, 넷플릭스에 삼백오십만 원, 케이티와 엘지유 플러스 콘텐츠 웨이브에는 각각 삼백만 원씩을 부과했다고 밝혔다. 오티티의 큰 인기를 누리면서 오티티가 막대한 수익을 취하고 있는데 이에 비해 과태료는 지나치게 적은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존재한다.
특히 구글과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기업은 국내 시장에서 엄청난 이익을 얻고 있는데도 정작 국내법 조항을 위반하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글로벌 오티티인 구글과 넷플릭스는 수익에 대한 세금도 제대로 내지 않고 있다. 법의 허점을 사용하거나 여러 편법을 활용하여 세금을 거의 납부하지 않고 있다고 한다. 넷플릭스만 하더라도 국내 이용자들의 일 년간 결제액이 총 일조 원을 넘을 것이라고 예상할 정도로 막대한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다. 글로벌 오티티 기업들은 우리나라에서 수천억 원을 벌고 있으나 이런 기업들의 몇백만 원가량의 과태료는 지나치게 작은 것이 아니냐는 여론이 크다. 오티티 이용자들에게 불리한 내용을 안내하면서 이용자들이 법적 권리를 포기하도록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몇백만 원의 과태료 부과로 끝이 났다. 오티티 업체들이 이러한 현행법 위반은 일에서 이 년 정도의 문제가 아니었다. 넷플릭스는 오 년가량 이러한 규정을 사용했으며 유튜브는 무려 십 년 정도 이런 규정을 사용하고 있었다. 공정거래위원회 전영재 전자거래과장은 사업자들의 행위로 인해 정당한 계약 해지나 결제 취소가 가능했던 이용자들이 권리 행사를 포기해야만 했다라고 밝혔다. 이번 과태료 부과로 인해 앞으로는 오티티에 가입하는 이용자들의 서비스 해지가 더욱 쉬워질 것이라 예측하고 있다. 공정위원회 관계자도 오티티 이용자들이 지금까지 청약철회권을 완전히 보장받지 못하고 있었으며 이번 과태료 부과 및 제재 이후 이용자들의 서비스 청약 철회 및 계약 해지가 더 쉬워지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국내에서 오티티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해당 기업들도 이에 걸맞은 자세가 필요하다. 국내 오티티 업체 및 글로벌 오티티 업체들이 현행법을 잘 준수하여 소비자들의 권리 행사를 보장하고 각종 편법을 이용한 세금 부과 회피도 줄어들기를 바란다.